손태진이 무대에서 울리는 목소리 너머 또 다른 이야기의 문이 열렸다. 많은 사람들은 그의 음악을 통해 감동을 받지만 정작 그의 진짜 이야기는 무대 밖, 가족의 공간에서 펼쳐지고 있었다. 어느 날 조용히 전해진 한 소식, 손태진의 부모님이 말레이시아로 이주했다는 사실은 많은 이들의 궁금증을 자아냈다. 왜 하필 말레이시아였을까? 단순히 이국적인 풍경을 꿈꾼 은퇴 생활이었을까? 그 대답은 조금 더 깊은 곳에 있었다. 손태진의 부모님은 긴 시간 한국에서 평범한 일상을 살아왔다. 치열한 생계, 빠듯한 생활 속에서도 자식을 위해 아낌없이 헌신했다. 그리고 그들의 삶에 새로운 전환점이 찾아온 건 아들 손태진의 제안에서부터였다. 따뜻한 기후, 안정된 생활 환경, 그리고 무엇보다 건강을 먼저 생각한 배려. 이 모든 조건이 말레이시아라는 선택지로 자연스럽게 이어졌다. 하지만 가장 중요한 이유는 따로 있었다. 그곳은 아들의 마음이 닿는 곳이었기 때문이다. 영상 속에서 처음으로 공개된 손태진 부모님의 일상은 고요하면서도 따스했다. 조용한 골목 끝에 자리 잡은 집, 밝은 햇살이 스며드는 거실, 아침이면 작은 정원에서 나무잎을 정리하고 오후엔 동네 친구들과 차 한 잔을 나누는 모습. 그 모든 장면 속에는 평온함이 있었다. 그리고 그 속에 한마디, 시청자의 가슴을 울리는 어머니의 말이 이어졌다. 태진이는 매달 저희에게 백이십만 원 넘게 보내요. 그게 단순한 돈이 아니라 우리를 늘 생각하고 있다는 표시 같아요. 어머니의 목소리는 담담했지만 그 말 안에는 깊은 사랑과 고마움이 스며 있었다. 금액의 크기보다 중요한 것은 그 돈이 매달 빠짐없이 사랑한다는 증표로 전달된다는 사실이었다. 이 장면이 공개된 후 온라인은 즉각 반응했다. 진짜 효자다. 마음이 느껴진다. 그 돈보다 더 값진 게 사랑이라는 걸 보여주는 이야기. 팬들의 댓글은 그의 인간적인 면모를 더욱 돋보이게 했다. 그리고 우리는 그 장면을 통해 가족이라는 단어를 다시 떠올리게 된다. 단순히 피로 이어진 관계가 아닌 서로의 삶을 배려하고 지켜주는 동반자로서의 가족. 손태진과 그의 부모님은 바로 그 보편적인 사랑의 가치를 말없이 보여주고 있었다. 손태진이 매달 보내는 백오십만 원은 단순한 송금이 아니다. 그것은 한 사람의 마음, 하나의 이야기, 하나의 책임이다. 그는 성공한 아티스트다. 출연료와 콘서트, 광고, 음반으로 이어지는 수입 구조 속에서 그는 늘 바쁘게 살아간다. 하지만 그 복잡한 삶의 한가운데에도 변하지 않는 루틴이 있다. 매달 부모님 계좌로 들어가는 일정 금액, 그리고 그 속엔 아들의 감사와 다짐이 담겨 있다. 돈은 숫자지만 숫자는 감정을 증명할 수 있다. 감성적인 도치가 적용된 이 문장은 손태진의 마음을 가장 잘 대변한다. 그는 그 숫자를 통해 자신의 감정을 전달하고 있었다. 단 한 번도 잊지 않았고 단 하루도 당연하게 여기지 않았다. 그는 어릴 적부터 음악을 꿈꿨다. 악보를 볼 줄도 모르던 시절 처음 피아노를 배웠고 성악을 배우기 위해 외국으로 나가는 결정을 했다.
그 모든 과정의 뒤에는 부모님의 믿음과 헌신이 있었다. 때로는 아버지의 차량이 연습실이 되었고 어머니의 도시락이 무대 위에 힘이 되었다. 그리고 지금 손태진은 그 모든 시간에 대해 대답하고 있다. 월 백오십만 원이라는 숫자에는 지금 내가 여기까지 올 수 있었던 이유에 대한 경의가 담겨 있다. 그 지원은 생활을 위한 돈이 아니라 정기적인 감정의 표현이다. 부모님은 매달 그 금액이 들어올 때마다 단순한 통장 숫자를 보는 것이 아니다. 그들은 아들의 안부를 느끼고 감사의 편지를 받는 느낌을 받는다. 어느 날 아버지가 말한다. 이제는 우리가 아이를 키우는 게 아니라 아이가 우리를 지켜줘요. 이 말은 단순한 역할 변화가 아니다. 이는 세월이라는 이름의 교차점에서 만나는 또 다른 사랑의 방식이다. 부모는 아들에게 세상을 열어줬고 이제 아들은 부모에게 편안한 하루를 선물한다. 그 사이에는 자주 오가는 메시지, 목소리 통화, 때로는 짧은 방문이 있다. 그리고 그 모든 연결은 변하지 않는 유대감의 증표가 된다. 이 이야기를 통해 우리는 알게 된다. 가족이란 단지 함께 사는 것이 아니라 서로의 삶을 진심으로 지켜보는 것임을. 그의 계좌에서 흘러간 돈보다 부모님의 마음에 남은 건 사랑이었다. 이 문장은 단순한 감동을 넘어 보는 이의 가슴 속에 오래도록 남는다. 이제는 우리 삶의 속도가 생겼어요. 카메라 앞에 선 어머니의 이 한마디는 이전과는 완전히 달라진 삶의 시작을 말해주고 있었다. 말레이시아로의 이주나 이주는 단순한 환경의 변화만이 아니었다. 그것은 삶의 방식을 새롭게 정비하는 일이었다. 매일 아침 이른 새벽이면 어머니는 조용한 동네 골목을 산책한다. 숲길을 따라 걷다 보면 푸른 나무 사이로 햇살이 부드럽게 내려앉고 공기는 상쾌하다. 그 후엔 동네 커뮤니티 센터에서 요가 수업을 듣는다. 몸을 움직이며 웃고 호흡을 조절하며 마음을 비우는 시간. 주말이 되면 아버지는 오랜만에 클럽하우스를 찾는다. 젊은 시절 포기했던 취미, 골프를 다시 시작한 것이다. 예전엔 일이 바빠서 하고 싶어도 못했죠. 지금은 하루하루가 선물 같아요. 아버지의 목소리에는 새로운 삶에 대한 만족감이 배어 있었다. 이 모든 변화는 결코 우연이 아니다. 그 기저에는 늘 아들, 손태진의 존재가 있었다. 그가 보내는 매달의 지원금은 단순히 생계 유지가 목적이 아니다. 그것은 부모님의 삶의 질을 바꾸는 가장 강력한 원동력이었다. 이제는 병원 예약을 미루지 않아도 된다. 정기 검진도 편히 받을 수 있고 건강에 대한 불안이 줄었다. 저녁 식사 시간에는 시간에 쫓기지 않고 조용히 식사를 나누며 담소를 나눈다. 전엔 늘 태진이 걱정, 생활비 걱정으로 마음이 무거웠어요. 지금은 마음이 편해요. 하루가 선물 같아요. 어머니는 밝게 웃었지만 그 안에는 오랜 시간 쌓여왔던 불안과 고단함이 녹아 있었다. 변화는 소소하지만 깊었다. 동네 커뮤니티에서 자주 만나는 친구들과 함께하는 시간도 늘었다. 마음의 여유가 생기자 인간관계도 자연스럽게 풍성해졌다.
무엇보다 중요한 건 그 여유가 단지 경제적 여건에서 온 것이 아니라 아들의 태도에서 시작된 것이었다. 손태진은 단지 돈을 보내는 것이 아니라 부모님의 삶을 존중하고 있다는 태도를 함께 전했다. 그 마음이 전해졌기에 부모님의 일상도 의미 있게 달라질 수 있었던 것이다. 삶의 여유는 결국 누군가의 진심에서 출발한다. 그리고 지금 말레이시아에 살고 있는 손태진의 부모님은 그 진심을 매일 느끼며 살아가고 있다. 이야기는 조용하지만 깊다. 그리고 그 깊이 속에서 우리는 누구나 바라는 노후의 이상향을 마주하게 된다. 가족과의 따뜻한 연결, 안정적인 삶, 그리고 평온한 하루. 바로 그 모습이 우리 모두가 꿈꾸는 은퇴 후 삶의 정답이 아닐까. 카메라 뒤에서 조용히 부모님의 삶을 지키고 있는 손태진. 그의 일상은 무대 위의 화려함, 뒤에 감춰진 또 하나의 치열함으로 가득하다. 그는 단지 노래를 잘하는 가수가 아니다. 그보다 더 깊이 있는 삶의 방식과 철학을 가진 사람이다. 현재 손태진의 월 수입은 약 칠천만 원 이상, 방송 출연료만 해도 평균 이, 삼백만 원 수준이며 콘서트, 음원 판매, 광고 등 다양한 수익원이 존재한다. 주 수입원은 다음과 같다. 방송 및 공연 출연료, 크로스오버 콘서트, 음반 및 디지털 콘텐츠 판매, 그리고 브랜드 광고 협찬, 성악가이자 대중 아티스트라는 이중적인 정체성이 그의 수익 구조를 더 폭넓고 탄탄하게 만들어주고 있다. 그러나 진짜 중요한 건 이 수입 자체가 아니다. 그는 수입을 대하는 방식이 특별하다. 돈은 곧 책임이다. 이 한 문장 안에는 손태진의 경제 철학이 고스란히 담겨 있다. 그는 단순히 돈을 벌기 위해 일하지 않는다. 수입이 생기면 그중 일부는 반드시 부모님께 자동이체되도록 설정해 두었다. 그뿐만 아니라 자기 개발과 장기적인 재무 안정성도 함께 고려한다. 부동산, 연금, 저축 등 다양한 포트폴리오를 준비 중이라는 사실은 그가 지금의 성공에 안주하지 않는 사람임을 보여준다. 가족은 그 모든 계획의 중심에 있다. 부모님은 물론이고 형제나 가까운 지인에게도 경제적 도움을 아끼지 않는다. 이는 단순한 효도가 아닌 삶의 선순환을 만들려는 의지다. 그리고 그 안에는 감정적인 책임감이 함께 자리하고 있다. 부모님에게 보내는 돈도 형제와 나누는 마음도 모두 철저한 계획 아래에서 움직인다. 손태진은 단순히 돈을 잘 버는 사람이 아니라 돈을 잘 다루는 사람이다. 그는 돈을 도구로 삼아 사랑과 연결, 책임을 구현하고 있다. 그리고 이 이야기의 결론은 단순 명료하다. 성공이란 단지 개인의 결과가 아니다. 진짜 성공은 주변을 안정시키고 세대를 연결하며 함께 살아가는 사람들의 삶까지 변화시키는 것이다.
돈은 도구일 뿐이다. 중요한 건 그 도구를 누구를 위해 어떻게 쓰느냐이다. 이 문장은 손태진의 삶을 요약하는 데 충분하다. 그는 무대 위에서 감동을 전하고 무대 밖에서는 책임과 사랑을 실천하고 있다. 그리고 그 삶은 지금 부모님의 평온한 미소 속에 고스란히 녹아있다. 자녀로부터 매달 일정 금액을 받는다는 것, 그 자체로 이미 많은 이들이 부러워할 만한 일이다. 하지만 손태진의 부모님은 그 금액을 받는 것에 머무르지 않는다. 그들은 그 속에 담긴 아들의 마음을 다시 아들을 위해 되돌려주고 있다. 손태진은 매달 백오십만 원에서 백육십만 원의 시가량을 부모님께 송금한다. 그는 그것을 효도의 표현이자 정기적인 감정의 언어라고 여긴다. 하지만 그 돈을 마주한 부모님의 태도는 또 다르다. 태진이의 미래를 위해서예요. 어머니는 말한다. 우리가 다 쓰지 않아요. 일부는 저축하고 일부는 혹시 모를 상황에 대비해 따로 챙겨놔요. 그 마음속엔 언제나 같은 결심이 있다. 아들이 자신을 위해 보내준 것이지만 부모는 그 돈을 다시 아들을 위해 준비한다. 그것이 바로 부모라는 존재의 본질이다. 어머니는 고백한다. 태진이가 우리를 위해 보내주는 거지만 저희는 그걸 다시 태진이를 위해 쓸 생각을 해요. 그 아이에게 무슨 일이 생겼을 때 우리가 도움을 줄 수 있도록요. 이 한마디는 보는 이의 가슴을 조용히 적신다. 자녀의 사랑을 받는 순간에도 여전히 자녀를 위한 대비를 멈추지 않는 부모. 그 사랑은 한 번도 멈춘 적이 없다. 젊은 시절 손태진의 부모님은 고단한 시기를 겪어냈다. 자녀 교육에 모든 것을 쏟아부었고 많은 것들을 포기했다. 그 시절의 검소함은 단지 경제적인 이유에서가 아니라 삶을 대하는 철학이기도 했다. 지금은 여유가 있지만 그 철학은 여전히 그들의 삶에 남아있다. 저축의 방식도 정성스럽다. 현지 은행의 자동이체 통장으로 일정 금액을 모으고 나머지는 별도의 봉투에 현금으로 보관한다. 그 봉투에는 작은 메모가 붙어 있다. 혹시 모를 때 태진이를 위해 오, 그 마음은 계산되지 않았고 조건 없이 흘러간다. 그리고 그 사랑은 효도보다 더 깊은 감동을 만든다. 도움을 받는 순간에도 부모는 자녀를 돕고 있다. 이 문장은 그들의 삶을 그대로 보여준다. 그들은 이제 안정된 생활을 누리고 있지만 그 안에서 여전히 자녀를 위한 사랑을 준비하고 있다. 부모란 언제나 자녀의 뒤에서 그림자처럼 존재하며 빛이 필요할 때 조용히 등을 떠밀어주는 존재다. 그리고 이 이야기는 그 본질을 다시 일가한다. 받는 마음에도 책임이 있고 주는 마음에는 언제나 따뜻한 두 손이 함께 닿아 있다는 것. 카메라는 마지막으로 손태진의 이야기의 중심으로 돌아간다. 그는 지금 성공한 아티스트다. 음, 수입, 인기, 모든 것이 따라붙는 이름이 되었다. 하지만 그가 지킨 것은 단지 성공이 아니었다. 그가 선택한 삶의 방향은 그 모든 성공의 중심에 가족이라는 단어를 새겨넣는 것이었다. 그는 바쁜 스케줄 속에서도 부모님과 자주 연락한다. 영상통화, 짧은 메시지, 특별한 날이 아니어도 평범한 안부를 주고받는다.
시간이 허락되면 언제든지 말레이시아를 찾아 부모님을 직접 뵙는다. 그의 마음은 단 한 번도 멀어진 적이 없다. 단절되지 않은 정서적 연결. 그것이 이 이야기를 감동으로 완성시키는 가장 중요한 열쇠다. 어머니는 마지막으로 말한다. 태진이는 항상 우리를 위해 기도하고 감사의 말을 해요. 그 마음 하나면 세상 어떤 것보다 든든하죠. 이 말은 단지 한 아들을 향한 자랑이 아니다. 그것은 가족이라는 이름이 만들어내는 신뢰의 힘을 보여주는 진심이다. 카메라가 꺼지기 전 우리는 이 질문을 마주하게 된다. 과연 가족이란 무엇일까? 그리고 지금 당신의 가족은 어떤 모습인가? 손태진의 이야기는 단지 스타의 성공담이 아니다. 이 이야기는 가족이 서로를 지지하고 존중하고 감정적으로 연결되어 있는 살아있는 이야기다. 그는 성공했다. 하지만 진짜 성공은 음악 차트나 재정 보고서에 있지 않았다. 그의 진짜 성공은 부모님의 미소와 평온한 하루에 있었다. 이 이야기를 보고 난 우리는 자연스럽게 자신의 가족을 떠올리게 된다. 내가 마지막으로 부모님께 감사 인사를 한 건 언제였을까? 지금 내 주변의 사람들은 나의 진심을 느끼고 있을까? 영상은 이렇게 마무리된다. 자막이 천천히 올라온다. 당신의 가족은 지금 어떤 모습인가요? 그리고 마지막 문장, 손태진의 이야기를 통해 우리는 사랑을 표현하는 또 다른 방법을 배웁니다.